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삼백칠 쪽 정도에 있습니다. 어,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니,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읽으신 말씀을 토대로 언약의 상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언약은 마치 양날의 검과 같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잘 지키고 순종하면 세상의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상급이 있지만 지키지 못할 경우엔 하나님의 진노와 징벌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통해 이스라엘이 전자보다는 후자에 많이 치우친 사실을 보게 됩니다. 끊임없이 우상숭배에 빠져 하나님에 항거하였고 징벌에 처해져 고통받다가 부르짖고 회복하는 일에 이 사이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방법은 사실 매우 단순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는 개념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면 됐고요. 내가 대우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우할 수 있으면 됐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걸 못했어요. 못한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언약의 복을 기억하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과 이루고자 하는 역사와 엄청난 은혜가 있었는데 그들이 언약의 상급을 다 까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좋은 것을 따라갔습니다. 다른 나라에 강력한, 강력한 왕이 있는 게 좋아 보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 이 신정체제의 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이방 민족의 방식이나 문화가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그들과 결혼하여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으면서 섞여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풍요도 가져다 준다고 하고 건강도 가져다 준다고 하고 힘과 명예도 가져다 준다고 하니 그 아래에 머리를 숙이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은 자잘하고 순간적인 만족감에 눈이 멀어서 굳건하고 영원한 언약의 상급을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세상의 풍조나 인간적인 이득 때문에 믿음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영적 선함을 타협할 때가 있지 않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준수했을 때 어떤 상급이 있는지 우리가 세 가지로 살펴보면서 본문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모든 일에 형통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구 절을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라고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말씀대로 살면 형통한 삶이 된다고 하세요. 물론 하나님의 형통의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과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형통은 무엇입니까? 뭐 일반적으로 보면 뭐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몸이 건강해야 하고 자식들이 다 잘 돼야 되고 남들보다 내가 잘 나가야 하고 뭐 이 정도이지 않을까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이 객관화가 잘 안 됩니다. 각자 다른 기준을 갖고 있고요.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누구는 당연시 누리는 것이 누구에게는 간절한 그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겐 없는데 남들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형통과 남의 형통은 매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통은 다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를 잘 기억하시죠? 어, 형들에게 속아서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그리고 보디발 장군의 집으로 들어가죠. 종이에요. 아무런 연고가 없는 타지에 팔려온 노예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기술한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분명히 형통한 상황이 아닙니다. 가장 어려운 상황이에요. 외롭고 쓸쓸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삶이 시작되는 시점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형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형통인 줄 믿습니다. 이런 형통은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믿는 성도는 더 이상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과 함께 걷는 그 길 자체가 의미 있고 기쁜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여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둘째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약속이 있습니다. 어느 나라의 백성으로 사느냐에 따라 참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크니까 어느 날 군대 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저는 솔직히 입대 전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 하필이면 한국에서 태어나서 이 젊은 나이에 몇 년을 허비해야 되는가? 왜 우리 부모는 이민 갈 생각도 한 번도 안 했을까? 솔직히 뭐 군대가 가기 싫더라고요. 그런데 제 친척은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번 돈의 삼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나라에 헌납해야 된대요. 어, 딴 나라에서 의사할 걸 생각한 적이 있다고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안 좋은 것만 얘기한 것도 있지만 여러분 또 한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또는 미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국민의 의무도 있지만 특권도 있는 것이죠. 선민으로 택함 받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특권임을 잊어버렸어요. 당장 눈앞에서는 이방 나라가 더 좋아 보였던 것이죠. 선민으로 사는 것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선민됨을 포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실컷 남의 나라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복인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누구도 터치하지 못해요. 가만히 있어도 땅과 유업을 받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민족으로만 세워져 가면 큰 역사를 이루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하늘나라 시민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을 떠나 본향으로 돌아가 영원히 왕노릇하는 날이 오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된다는 사실이 실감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 편에 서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안위하시고 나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진정한 상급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어디에나 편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를 맺고 함께 가길 원하시는 것이죠. 그냥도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지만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원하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내가 자격이 있어서 뭘 잘하여서 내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한없이 나약하고 부족하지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하나 보시고 들어 사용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우리의 인생은 바뀌게 됩니다. 패자에서 승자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의 삶은 백팔십 도 바뀌시는 것, 바뀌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언약은 짐이 아닙니다. 언약은 약속이며 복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언약을 짐짝으로 여겼어요. 버겁고 부담스럽고 피해가고 싶은 거라 여겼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 온 인류의 믿음의 언약이 세워졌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언약을 복의 약속으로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 언약의 상급을 누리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주여 언약의 상급을 바라보게 하시고 평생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미국 대선으로 사회가 어수선한데 화합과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